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우, 자, 다들 안녕하세요. 네네네. 아, 오늘은 오랜만에 로블록스를 플레이를 할 겁니다. 여러분, 아, 이거 제가 점프 뛰는 게 아니라, 여러분 잠시만 사라져 주실래요? 네, 짠, 이렇게. 네. <laughs> 없어졌죠? 자, 오늘 카타르 월드컵이 이제 얼마 안 남았잖아요. 그래서 제가 MBC와 함께 홍보를 하게 됐습니다. 전 세계인들의 축제 월드컵에 MBC와 함께 도티가 콜라보를 한다. 와, 박수. 네, 저 혼자 치는 건 아니겠죠? 아, 좀 외로우니까 사람들 다시 보이게 할까요? 네, 네. 꿈은 다시 이루어진다. 월드컵은 MBC. 자, 여기는 샌드박스에서 직접 구현한 MBC 스튜디오입니다. 실제로 제가 여기를 가봤거든요. 싱크로율이 진짜 그대로예요. 여기 보시면은 저보다 키가 큰, 네, 나도 이만했으면 좋겠다. 여기 도티라고 써있죠? 이렇게 저를 반겨주고 있는데 한번 인터랙션을 해보도록 할게요. 저기 도티씨. 자, 말을 걸면 이곳은 스튜디오예요. <laughs> 이거 저니까 성대모사 할 필요 없겠죠?
저니까 성대모사 할 필요 없겠죠?
스튜디오는 중계방송 외에 월드컵과 관련된 여러가지 방송을 할 수 있는 곳이지요. 월드컵 경기를 미리 분석해보는 프리뷰쇼나 하이라이트 프로그램 등을 만드는 곳이라고 합니다. 멋있는 아나운서나 MC분들을 볼 수 있는 곳이 이 스튜디오라고 하네요. 자, 이쪽으로 가보시면 여기에 또 미리 자리 잡고 앉아 계신 분들 계세요. 오케이, 빨리 누가 앉기 전에 자리를 뺏겼네. 의자 뺏기 같은 느낌이랄까? 여기 보시면 김나진 아나운서님도 계시고요. 박문성 해설위원님. 야, 이거 아시는 분들은 싱크로율 대박이라고 하실 거예요. 이쪽에 가시면은 실제로 이번 MBC 카타르 월드컵 중계진 분들이 계세요. 실제로 더빙도 해주셨다고 하거든요. 한번 들어볼까요? 김성주 캐스터님,
안녕하십니까, 김성주입니다. MBC와 즐거운 월드컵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안정환 해설위원님,
MBC와 함께 우리 대표팀 많이 응원해주세요.
네, 많이 응원할게요. 다음 서영옥 해설위원님
MBC와 함께 재미있는 축구 중계 함께하세요.
눌러보시면은 실제로 해설위원분들 목소리도 들을 수 있어요. 상암에 직접 가지 않아도 월드컵을 경험할 수 있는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랄까요? 자, 여러분들, 그리고 하나 여러분들 알려드릴 게 있는데, 여기 서버에 딱 들어오시면은 이 코드를 입력할 수 있는 이 선물 버튼 있어요. 이거 보이시죠, 이거? 자, 이거를 누르시고 여기다가 DOTTY 도티라고 치시면 code success라고 해서 300코인인가를 지급을 해줍니다. 저는 지금 미리 많이 받아놓은 거예요. 그리고 샌드박스, 요거는 모르셨죠? 샌드박스라고 치시면은 축구공을 하나 지급해주거든요. 우와, 여기 있다. 스페셜 등급의 메탈 샌드박스 볼을 드립니다. 이거 이따가 미니게임 할 때 쓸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코드 도티랑 샌드박스 꼭 입력하셔가지고 이득이득 챙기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제 좀 방송국 내부를 여기저기 둘러볼게요. 이쪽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여기는 어딜까요? 일단은 여기 김나진 아나운서님께 말을 걸어볼까요? 여기는 off-tube room이에요. 캐스터와 해설자가 경기장에 가지 않더라도 화면을 통해서 중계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방송 부스 라고 합니다. 여기가 실제로 카타르 월드컵 중계를 할 수 있는 곳이에요. 이렇게. 자, 야, 이거 2002년도에 그 모습이네. 안정환 해설위원님의 현역 시절 모습이죠. 여기서 이제 경기를 보면서 실제로 중계를 하시는 거죠. 우와, 경기장이 실제로 눈앞에 보이는, 여기 김성주 캐스터님 계시네요. 여기는 저와 안정환, 서영욱 해설위원님이 앉아서 중계를 하는 중계석입니다. 선수들의 모습이 아주 잘 보여서 우리 선수들의 활약을 생생하게 전달할 수 있죠. 실제로 이런 곳에서 이제 월드컵 중계를 하시는 거예요. 에듀케이션 시티 스타디움이라고 하거든요. 네, 축구장을 보면서 이렇게 <laughs> 테이블에 올라가면 안 되겠죠? 실제 이런 공간들은 저희가 와볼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없잖아요. 이렇게 로블록스 세상에 들어오시면은 실제로 여러분들이 경험도 해보실 수 있고 앉아보실 수도 있고 설명도 들으실 수 있습니다. 자, 이쪽에 들어가 볼까요? 여기 진짜 멋있거든요. 우리 서영욱 해설위원님, 여기는 부조정실이에요. 부조정실은 PD나 여러 스태프분들께서 방송이 나갈 수 있게 일하시는 공간이죠. 여기서 자막도 넣고 음악도 넣는 등 출연자 뒤에서 방송을 만들어가는 곳이에요. 야, 이게 진짜 싱크로율이 대박이에요. 자, 이런 공간들을 여러분들이 직접 체험해 보실 수 있다라는 게 정말 엄청 큰 메리트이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여기는 이제 다 둘러봤고요. 이쪽으로 가시면은 경기장으로 가는 통로가 있어요. 야, 이쪽이 또 대박입니다. 자, 들어가시면은 저희가 지금 아까 코드를 통해서 샌드박스 축구공 받았잖아요. 저쪽이 경기장인데 일단 라커룸부터 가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 선수들 유니폼, 여기 손흥민 선수도 있고요. 네, 김민재 선수. 여기서 전략회의 같은 것도 하고, 카타르 월드컵 한국 조별리그 일정. 야, 이게 중요하죠, 여러분. 11월 24일 목요일 오후 10시입니다. 네, 시간대도 매우 좋죠. 온 가족끼리 또는 친구들끼리 모여가지고 또 신나게 응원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자, 대한민국 우루과이, 네, 11월 24일 오후 10시, 대한민국 가나 2차전 28일 오후 10시, 그리고 3차전은 12월 3일 0시, 그러니까 이제 밤 12시라고 보면 되겠죠? 아, 조별리그 정말 3대 0으로 이겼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이쪽에 보시면은 뽑으실 수 있는 레전더리 볼들이 있어요. 보이시나요? 제가 한번 코인이 있으니까 랜덤 상점 뽑아볼게요. 100코인. 어? 오, 이렇게 돌아간다. 과연? 이거는 약간 빛이 그런 탱탱볼 같은 느낌인데? 오, 뭐야? 레전더리 등급 획득하신 분들이 있네. 저는 레어 등급이고요. 아, 나도 레전더리 얻고 싶은데? 아, 이거 뭐야? 이거 등급이 좀 높을 것 같은데? 에픽! 야!
일반 등급 같은 느낌이 드네요. Uncommon 등급, 에픽 등급, 샌드박스 볼. 아, 아까 나왔던 거. 야, 이게 확률이 쉽진 않네. 아, 오른쪽 한 칸만 더 갔으면 이거 뭐지 이거?
<laughs> 한 번만 더. 오, 레전더리! 레전더리! 야! 아, 여러분 드디어 뽑았습니다. 레전더리 등급 fireball? 좋아요. 자, 그럼 이제 경기장으로 나가서 미니게임을 몇 판 진행을 하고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기장에 보시면은 몸을 풀고 있는 대한민국의 멋진 태극전사 여러분들이 계십니다. 진짜 이 잔디구장에 온 것 같은 느낌이 들죠? 자, 그러면 미니게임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까요? 대굴대굴 축구공, 캐릭터를 움직여서 공의 크기를 키우면 됩니다. 공을 상대방에게 맞춰서 상대방을 경기장 밖으로 밀어내면 되고요. 공의 크기가 커질수록 밀어내는 강도가 강해집니다.
제가 테스트로 해봤는데 쉽지가 않더라고요. 여러분 저 좀 살려주세요. 자, 이렇게 바깥으로 밀어내는 게임이 밀어내는 일반 축구공으로 한번 해볼게요. 다시 조심. 으아. 자, 이렇게 축구공 찰 수 있고요. 와리가리 피해주고 위치 선정 잘해주고 일단 사람들이 좀 탈락할 때까지 기다려보죠. 어? 좋아 좋아. 일단 어야 뭔가 와리가리를 굉장히 잘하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제가 이런 약간 피하기 장르를 옛날에도 좀 잘했거든요. 나쁘지 않았거든? 자, 차주고. 아, 잠깐만! 아, 누구였지? 방금 나를 공격한 사람이? 자, 이렇게 게임을 하시다 보면은 경기장이 무너지면서 맵이 작아지고요. 순위에 따라서 트로피랑 코인을 얻으실 수가 있어요. 이 코인을 모으면은 그 축구공 뽑기를 할 수 있겠죠? 아쉬운데? 뭔가 공 버프를 못 받아서 그런가? 자, fireball. 오케이. 근데 여러분 이 공의 등급은 성능에 영향을 주지 않아요. 그냥 디자인이에요, 디자인. 자기 만족. 일단은 fireball로 바꾸고 한 판 더 해봐야겠어요. 자, 이번에는 한번 3등 안에 들어보는 걸 목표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잠깐만, 지금 위치가 약간 좀 애매한데? 자, 일단 fireball. 우와, 이거 멋있다. 야, 근데 레전더리 볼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 한번 차주고? 아, 맞춰줘. 잠깐만. 제발 살려주세요. 저 공격하지 마세요! 살려주세요! 아, 제발! 아, 아니, 두 방 연속으로 맞는 거는 좀 너무하지 않나요? 아, 진짜. 아까 레전더리 볼 많으신 분들 있는 게 왠지 살짝 고인물들 같았어. 다시, 다시. 저 말고 다른 사람 공격하세요. 아시겠죠? 어? 부탁 좀 드릴게요. 자, 일단 fireball. 근데 공이 진짜 멋있긴 멋있어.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평화주의자입니다. 네, 저 몸싸움 별로 안 좋아하고요. 어우, 이번에 위험했다. 저는 여기서 그 여러분들 구경할게요. 네. 아, 저 여러분 공격할 마음이 없어요. 네. <laughs> 아, 이게 점프하면 날아가나봐. 점프하면 안 되겠어. 잠깐만. 아, 이거 괜히 승부욕 생기네? 지금 들어오신 분들 저 좀 살려주세요. 아, 알죠, 알죠? 느낌적인 느낌으로다가 점프 뛰지 말자. 일단은 오, 잘 맞추는 거 보소. 오, 잠깐만. 오, 방금 내 옆으로 엄청 큰 공 지나갔는데? 저렇게 반짝이면은 최대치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되게 많이 밀려나요. 그리고 빨간색으로 저렇게 반짝이면은 저 공간이 무너집니다, 조만간. 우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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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조심. 우와! 이러지 마세요, 이러지 마세요. 모아이 석상님. 이게 공격당하면 공이 작아지거든요? 일단은 저는 좀 공격보다는 수비 위주로 좀 해볼게요. 가만히 있어! 안 돼! 우와! 아니, 무너지는 순간에 그쪽으로 밀린다고? 아쉽다. 네, 아무튼 여러분들, 자, 이렇게 한 판만 더 할까요? 이거 오, 저 황소 아저씨 들어왔다. 저 황소님 굉장히 무서운데? 이번엔 좀 공격적으로 해봐야겠다. 나도 이제 공을 찰 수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겠어. 좋아, 좋아, 좋아. 여기 가운데 껴, 그냥. 사람들 사이에서 어질어질하게 나 공격 못하게 해. 좋아, 좋아, 좋아. 아, 저기 이렇게 사이드에 가만히 계신 저런 분들을 공격해야 돼요, 여러분. 어? 저를 공격해봤자 의미가 없습니다. 자, 이제 슬슬 경기장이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제발 3등 안에만 가보자. 저쪽 무너지죠? 점점 무너지는 게 빨라져요. 안 돼! 오! 오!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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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위험했다. 와! <laughs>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미니게임을 하시면서 경험치도 얻으실 수 있고 포인트도 얻으셔가지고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축구공 뽑기에서 레전더리의 득템 기회도 노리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 다들 클로징 해볼까요? 자, 여기 예쁘게 서보세요, 여러분. 기념사진 한 장 찍읍시다. 여기 보시면 필터 같은 것도 입힐 수 있더라고요. 이렇게 좀 화사하게, 그리고 이렇게 동작들도 있거든요. 뭐 이런 동작도 있고, 이거 약간 어서오십시오 형님들 이런 거 아니야? 자, 여러분들 모두 이쪽으로 모이세요. 제 얼굴은 좀 보이게. 자, 여러분, 자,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MBC와 함께, 네, 로블록스 세상의 카타르 월드컵 경기장과 또 방송 중계 스튜디오, 그리고 우리 캐스터 해설진 여러분들까지도 전부 다 멋지게 구현을 해놨습니다. 여러분들도 로블록스에서 모바일, PC 다 접속이 가능하고요. 들어오셔서 이 메타버스 세상도 구경해보시고 미니게임도 즐겨보시고 축구공 뽑기도 해보시고 다들 재밌게, 네, 즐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버튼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고요. 꿈은 다시 이루어진다. 월드컵은 MBC. 그럼 이만 뿅. 안녕.